이소라 신동엽 23년 만에 재회. 팬들은 충격. 한때 SNL 코리아 시즌5의 무대에서 신동엽과 이소라가 다시 만났다. 그들의 재회는 그동안의 관계를 회상하고 팬들과 시청자들에게 새로운 호감을 심어주었다. 그러나 이들의 재회는 그저 단순한 모습만이 아니었다. 두 사람의 관계는 예전 연애 이후에도 여전히 주목받는 요소 중 하나가 되어 시청자들은 그들의 재회를 주목하고 있다. 이소라가 SNL의 호스트로 출연하게 된 것은 큰 화제였다. 이에 대한 소식은 미리 전해졌고 그녀는 신동엽의 초대를 받아 기쁜 마음으로 출연했다고 밝혔다. 이에 신동엽은 이소라의 출연에 대한 감사의 인사를 전하며 그녀를 환영했다. 두 사람의 호의적인 모습은 과거의 인연을 떠올리게 했고 팬들은 그들의 관계에 대해 더욱 궁금증을 느끼게 되었다. 그들의 재회는 SNL 무대에서도 화제가 되었다. 이소라는 솔직하고 당당한 모습으로 다양한 코미디 연기를 선보였다. 특히 99.9% 실화를 바탕으로 구성됐다는 코너에서는 과거의 이야기를 다루면서 신동엽과의 관계를 회상하는 장면이 펼쳐졌다. 이를 통해 두 사람의 관계가 어떻게 발전해왔는지를 엿볼 수 있었다. 이와 함께 신동엽도 이소라의 출연에 대해 감사의 인사를 전하며 그녀와의 관계를 회상하는 모습을 보였다. 그러나 이들의 관계는 단순한 전 연인 관계를 넘어선다. 이소라가 신동엽의 출연을 요청했지만 그녀가 여러 차례 거절해온 사실은 그들의 관계를 더욱 흥미롭게 만든다. 두 번의 재회를 통해 그들의 관계는 여전히 복잡하고 미묘한 측면을 보여주고 있다. 시청자들은 그들의 관계가 어떻게 발전해 나갈지, 또한 신동엽의 아내인 선혜윤 PD와의 관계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에 대해 궁금증을 느끼고 있다. 이러한 관심은 그들의 재회를 더욱 흥미롭게 만든다. 팬들은 두 사람의 관계에 대한 다양한 이야기와 추측을 제기하며 그들의 행보를 지켜보고 있다. 신동엽과 이소라의 관계는 그들뿐만 아니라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주고 두 사람의 호의적인 모습은 우정과 협력의 가치를 되새기게 한다. 그들의 재회는 단순한 연애 이야기를 넘어서서 우리에게 사랑과 이해, 그리고 존중에 대한 의미를 되새기게 한다. 이제 우리는 그들의 관계가 어떻게 발전해 나갈지 또한 그들이 우리에게 더 많은 의미를 전달해줄지 기대하며 그들을 응원할 것이다. 이소라와 신동엽의 재회는 우리에게 많은 것을 생각하게 하며 우리는 그들의 모습을 통해 더 나은 미래를 상상해 볼 수 있다. 이소라와 신동엽은 지난 1997년 공개 열애를 했으며 이후 4년 만인 2001년 결별했습니다. 1969년생 이소라는 제1의 슈퍼모델 1위 출신으로 178cm의 키에 서구적인 얼굴로 아직도 슈퍼모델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사람입니다. 이소라와 신동엽은 2살 차이의 연상연하 커플로 전성기 시절 공개 연애를 하며 함께 광고를 찍기도 했습니다. 두 사람은 결혼 이야기까지 나올 정도로 깊은 관계였습니다. 이들이 헤어진 이유에 대해서는 당사자가 정확히 밝히지 않았으며 신동엽의 대마초 사건과 맞물려 루머가 생성되기도 했습니다. 지난 1999년 신동엽은 대마초 흡연 및 밀반입 혐의로 체포됐으나 밀반입은 하지 않았다는 사실이 입증되면서 2000년 2월 2천만 원의 벌금형을 선고받은 후 출소했습니다.
이에 대해 마침 이 시점이 신동엽의 방송 인생 최대 흑역사인 대마초 사건 직후였기에 두 사람의 이별을 두고 수많은 루머가 양산되기도 했습니다. 이를 두고 신동엽이 이소라를 감싸주기 위해 일부러 대마초를 폈다는 소문이 돌았으나 이는 사실이 아닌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실제 이소라는 당시 자신이 진행을 맡고 있던 SBS 한밤의 TV 연예에서 차마 신동엽의 구속 소식을 전할 수 없다는 이유로 방송 펑크를 내기도 했습니다. 이제 우리는 그들의 관계가 어떻게 발전해 나갈지 또한 그들이 우리에게 더 많은 의미를 전달해줄지 기대하며 그들을 응원할 것이다. 이소라와 신동엽의 재회는 우리에게 많은 것을 생각하게 하며 우리는 그들의 모습을 통해 더 나은 미래를 상상해 볼 수 있다.